생리양이 줄고 기간도 짧아지고 밤마다 뒤척이고 감정기복까지 심해졌다면 이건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에스트로겐 부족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에스트로겐은 자궁 내막을 두껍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. 근데 이게 부족하면 내막이 충분히 자라지 못해 생리양은 줄고 기간은 짧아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도움이 될 만한 관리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고강도 운동 피하기. 고강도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여 여성 호르몬 기능을 방해할 수 있어요. 생리가 안정화될 때까지는 걷기나 요가와 같은 저강도 운동이 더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적정 체중 유지하기. 식단에서는 호르몬의 원재료가 되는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챙겨주세요. 또한 너무 말랐거나 살이 쪘을 때는 호르몬 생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무향 유기농 제품 사용하기. 향수, 로션, 향초 속 화학물질은 xenoestrogen이라고 불려요. 특히 질 점막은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생리용품만큼은 요런요런 인증마크가 있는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거나 생리대 대신 실리콘 생리컵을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에스트로겐 저하가 의심된다면 꼭 알아야 할 실천법 댓글에 정리해뒀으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